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한우리 말씀 묵상. 오늘은 십일월 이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함께 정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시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몸을 맑은 물로 씻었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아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소멸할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피한 자도 두세 증인을 인하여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의 당연히 받을 형벌이 얼마나 더 중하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아멘. 히브리서 기자는 성도들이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담대하게 하나님이 계신 성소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집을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신 예수님을 통해 참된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고 권면합니다.
옛 언약에서 지성소는 휘장으로 차단되어 대제사장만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만 출입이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죽으심으로 휘장을 제거하시고 새로운 살길을 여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은혜로운 예배의 자리에 아무런 준비 없이 나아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믿음과 거룩한 마음과 삶이라는 예물을 준비하여 드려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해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 믿음의 소망을 굳게 붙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은 개인뿐만 아니라 공동체를 굳건하게 세우는 것으로 확장되어야 합니다. 성도는 마땅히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소망을 잃지 말고 굳게 붙잡아 개인의 신앙에 힘써야 합니다. 동시에 공동체의 일원에게 관심을 가지고 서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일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마지막 날이 가까워올수록 더욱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로 서 있어야 합니다. 믿음의 소망은 혼자가 아닌 공동체의 지체들과 함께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이제 다음의 질문을 가지고 묵상하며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말씀 가운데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을 귀 기울여 듣는 시간 되기 바랍니다. 구약시대와 달리 신약시대의 예배의 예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한 예배의 태도는 어떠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미쁘신 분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가 돌아봐야 할 지체는 누구입니까?
삶은 쉽지 않습니다. 세상의 풍랑과 여러 어려움으로 인해 방향을 잃거나 절망하는 경우가 생기게 되는데, 이럴 때 우리 믿는 자들에게 필요한 것이 히브리서 기자의 권면처럼 오직 소망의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의 말씀을 붙잡고 버티는 것이라 믿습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기쁘고 즐거운 삶을 위해 사람이든 애완동물이든 아니면 은행 통장의 잔고이든 무언가에 마음을 두고 그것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만족감을 얻으려 합니다. 그러나 이런 모든 것들은 일시적이고 결국 허망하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새로운 마음을 얻게 된 우리는 세상의 것들로 기쁨과 만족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을 통해 얻은 하나님과의 영원한 친밀한 관계 속에서 우리에게 주신 소망의 말씀으로 기쁨과 만족을 얻고 살아가게 됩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 우리에게 새 마음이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성령님을 우리 안에 두어 그 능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하시는데, 이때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을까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으로 얻은 그 소중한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들었을 때 얼마나 기가 막혔을까요? 그에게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할 충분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인신제사를 싫어하시는데 왜 금쪽 같은 아들을 죽이라고 하시는 건가요? 이건 뭔가 잘못된 것 아닌가요? 하나님의 약속으로 주셔놓고 또 빼앗는 건 무슨 경우인가요? 이렇게 항변할 수 있었습니다. 이해 불가이고 납득이 전혀 되지 않는 상황에서 씨름하던 그는 결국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했습니다. 그때 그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경험했을 뿐만 아니라 그때 그는 하나님이 그의 사랑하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 죽이시기까지 우리 인생들을 사랑하는 그 말도 안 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 것인지를 공감하게 되었을 것이고, 그렇게 하나님과 마음을 나누는 친밀한 관계 속으로 들어갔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 온전히 지켜 행할 수 없을지라도 우리들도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칠 때 하나님의 마음을 그만큼 더 알게 될 것입니다. 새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도 또 넘어지고 상처받고 실수하고 유혹당하고 죄를 범하고 실망하고 좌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나의 연약함보다 크다는 것을 믿고 이를 힘입어 날마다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제 잠시 결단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마음을 따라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소망을 잃지 않기를, 서로 돌아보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기를. 잠시 기도하며 결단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하느님 아버지, 십자가의 은혜로 인하여 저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저희 안에 새로운 살길을 열어주셔서 담대하게 저희가 주님을 힘입고 인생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힘입어 우리가 날마다 새롭게 되고 새 마음으로 변화되어 서로 사랑하고 선행을 격려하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